여러분, NMN, NMN 많이 들어보셨죠? NMN은 nicotinamide mononucleotide라는 말인데요. 말만 들어도 좀 어렵죠? 사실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원료인 NAD를 만들어주는 전구체의 역할을 합니다. NAD는 뭐냐면 이 세포가 에너지를 만들고 이 손상된 DNA를 복구할 때 꼭 필요한 물질이에요. 그런데 문제는요, 나이가 들수록 NAD 플러스가 감소한다는 거죠. NAD가 줄어들면 어떻게 되냐고요? NAD가 부족해지면 우리 몸이 예전처럼 활발하게 일을 못하는 거죠. 결과론적으로 피로감을 느끼고요. 아, 피곤해. 몸의 기능이 점 떨어지게 됩니다. 이걸 과학자들도 연구를 했는데요. 2013년도에 하버드 의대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팀에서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. 논문에 나온 내용을 쉽게 이야기하자면 NAD를 회복시키면 노화와 관련된 여러 증상들을 늦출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질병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NAD의 전구체가 NMN이라고 했잖아요. 여기서 이 NMN을 먹으면 NAD 수준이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아주 많이 등장을 했고요. 대표적인 실험을 하나 소개시켜드리자면 쥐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. NMN을 먹은 쥐와 아닌 쥐 두 그룹에서 이 NMN을 먹은 쥐가 더 활발하게 움직였다는 거죠. 그리고 근육도 더 튼튼했대요.